사랑을 모아 온 마음 가득 모아서 천국의 주 이름 누리며 살겠네. 그리운 예루살렘 따스한 시온성 위에 구름 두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주, 새로운 예루살렘 주께서 맘에 두셨네. 죄와 어둠 가시고 온 땅이 밝게 빛나네. 파란 하늘 햇살 가득 아버지 사랑이 샬롬의 문을 여시네. 저 광야 넘어 다시 속의 땅으로 산소망 우리에게 주시네. 사랑을 모아 온 마음 가득 모아서 천국의 주 이름 누리며 살겠네. 그리운 예루살렘 따스한 시온성 위에 구름 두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주, 새로운 예루살렘 주께서 맘에 주셨네. 죄와 어둠 가시고 온 땅이 밝게 빛나네. 다 같이 찬양 하나 할까요? 내가 후회하지 않는 일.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그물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처음부터 찬양하며 나아갈까요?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금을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물어보시네. 삼 절로 찬양할까요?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 사랑을 주가 아십니다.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시험이 끝나고 주님의 예배 자리에 나와 다 같이 예배하게 하여 주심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찬양 끝나고 말씀 들을 때 저희 차, 말씀이 저희 마음에 온전히 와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아가서 온전한 주님의 자녀로서 세상에 나아가 살아갈 수 있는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좀 나눠볼게요. 말씀은 뒤에 있는데 제가 원래 다 읽어보고 싶었는데 핵심 구절만 따로 떼서 밑에 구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보에 나, 아, 그 순서지에 나와 있죠? 사십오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번갈아 가면서 항상 읽듯이 읽어볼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이 이거였어요. 너희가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죠? 이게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논, 그 주제가 이거였어요. 열심. 그러니까 바리새인이 그릇된 방향으로 살아갔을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 했던 열심만큼은 하나님께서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키로 바라보신다라고 하는 거였죠. 근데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사실 뒤에서 언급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여기에 다 나와 있지 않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이후에 너희가 바리새인보다 낫지 않다 않으면 이라는 논제를 하시면서 뒤에 무슨 말씀하시냐면 이런 말을 해요. 살인하지 말라. 근데 형제에 대하여, 형제에 대하여 라가 혹은 미련한 자 하면 살인한 것과 똑같다 이런 말을 해요.
어때요? 이 율법이 분명 살인만 안 하면 죄가 아니었는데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조차, 혹은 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 그냥 말을 뱉거나 누군가에게 어떤 원망을, 원망을 얻었을 때 나도 모르게 아, 쟤 죽었으면 좋겠어라고 그냥 하, 의미 없이 뱉는 말조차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면 그것조차 뭐, 뭐라고 말하면 살인이래요. 남을 모, 비반하거나 비판하거나 모욕하거나 아니면 뭐 그 사람에 대해서 비방을 한다. 그 모든 것들, 에스엔에스 여러분들 밑에 답글로 욕한 적도 있고 누군가 비난한 적도 있죠. 그것도 살인한 거래요. 율법에 취하면 다 살인한 거죠. 그럼 여기 안에 우리가 살인을 안 했다라고 말할 수 없는 되게 큰 죄를 지은 우리 삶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의 죄가 뭐냐면 간음하, 간음하지 말래요. 이 간음하지 말라 뭐라고 얘기했냐면 마음에 품으면, 그 음욕, 음란한 마음을 생각하거나 품으면 그것조차 뭐라고 하냐면 간음한 거래요. 이미. 여러분들이 그런 죄를 저지른 거래요. 그리고 또 하나 있, 또 하나가 뭐냐면 맹세하지 마라. 맹세 여러분 많이 하죠? 뭐 가끔 이제 뭐 부모님을 이제 맹세 대상으로 삼기도 하고, 그죠? 어떨 때는 뭐 쉽게 하나님을 대상으로 삼기도 하죠. 자기 신앙을 대상으로 삼기도 해요. 그죠? 우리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고 지키지 못할 걸 알면서도 맹세를 해요. 그죠? 맹세는 내가 그걸 결단코 지키겠다, 혹은 나의, 나의 이 말하는 주장을 더 신빙성 있게 만들려고 하는 행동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행동이 어때요? 여러분들이 그 신빙성을 얻기 위한 대상을 더 권위를 떨어뜨리죠. 그죠? 그러니까 맹세하지 말래요. 예수님께서 함부로 너희들이 장담하지 마라 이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사랑하라요. 사랑하라. 마지막 명령은 사랑하라. 근데 이 사랑이 진짜 어려워요. 뭐냐면 원수를 사랑하래요. 이 원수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원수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제일 싫어요? 어떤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여러분을 힘들게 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제일 용서가 안 돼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이걸 못하면 천국에 못 간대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천국 갈 사람 있을까요? 저도 못 가요. 이러면. 이렇게 말하면 저도 못 가요. 예수님께서 앞에 분명히 바리새인처럼 열심히 하면 그래도 작은 천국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다 지켜도 그 지키는 것 안에 너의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이 원하는 마음의 상태가 아닐 때 그건 지키는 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어느 누구도, 중요한 건 어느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돼요. 천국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걸 지키는 사람이 가는 게 아니에요.
지켜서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죽으셔서 가는 거죠. 그죠? 이걸 헷갈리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고 행동해. 말씀을 따라 살아가. 하지만 그것이 결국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지 않는데요. 우리를 구원하는 건 뭐예요? 예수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신 그거예요. 그 사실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죠. 그걸 안 믿으면 여러분들의 행동이 결과가 결국 천국으로 연결되지 않는데요. 구원의 삶으로 연결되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의 행동이 뭐에 근거하는가? 예수님 믿고 행동하는가? 아니면 내 행동을 믿고 행동하는가? 이런 믿음도 아주 교묘하게 달라져요. 내가 믿는 것 같지만 나를 믿는 경우가 더 많아요. 하나님을 믿는 나를 믿는 경우. 나는 잘 믿으니까, 나는 착하니까, 나는 도덕적이니까, 나는 모범적이니까, 나는 칭찬받으니까, 나는 뭐든 잘하니까. 이걸 근거를 바탕으로 예수님을 믿으면 그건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나를 믿어서 예수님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가 조금 잘못하면 예수님이 안 믿어져요. 근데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받는 구원은 지키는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뭐에서 온다고요? 믿음에서 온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 마태복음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세 가지를 계속 강조했죠. 첫 번째, 하나님은 완벽한 계획으로 완전하신 분이다. 그죠? 하나님 완벽하신 분이다. 두 번째 뭐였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대로 하신다. 우리가 죄와 연약함이 있어도 하셔요. 또 세 번째 뭐였죠? 결국 말씀이 세상을 이긴다. 우리는 지는데 말씀은 세상을 이긴다. 이 세 가지 논법을 기억해야 돼요. 자, 중요한 건 오늘 말씀과 똑같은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을 받으려면 세상을 이겨야 돼요. 세상을 이기려면 오늘 이 이야기와 똑같은 거예요. 누가 이겨요? 내가 이겨요? 하나님이 이겨놨어요. 말씀이 세상을 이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을 지키는 건 말씀이 구원을 우리 구원의 길로 인도하긴 하지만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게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이기게 한다고요. 말씀을 지켜서 이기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나를 이기게 한다고요. 때론 말씀 때문에 세상에서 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예수님의 모습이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어요. 사람들은 다 실패라고 했어요. 근데 어때요? 하나님이 결국 부활을 시키셨잖아요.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을 믿고 행동하는 여러분들이 그 지키는 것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고 비난을 받을 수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팔복을 이야기할 때 오늘 말씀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의를 위해서 박해받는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또 똑같이 얘기하세요. 너희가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을지니.
똑같은 말을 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반드시 뭐가 증거로 따라오냐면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얘기예요. 저번에 제가 그 얘기했죠? 술 한번 안 먹겠다고 마음 먹었더니 조롱, 비난, 타협, 설득 여러 가지 일들이 찾아온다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믿겠다고 뭘 하면 그런 게 찾아와요. 저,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사실 공부를 안 했어요. 저 대학교 가서도 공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예수님 처음 믿고 하나 결단한 게 있어요. 그게 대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 군대 갔다 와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저 대학 다닐 때 분위기가 뭐였냐면 컨닝이 일반 분위기였어. 안 하면 바보야. 다 컨닝으로 성적 올리잖아. 근데 안 하면 내가 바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너 나 믿잖아. 컨닝 할 거야? 나쁜 방법인데 할 거야? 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하겠습니다 하고 마음을 먹었어요. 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공부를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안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성적이 좋게 나올까요? 나쁘게 나올까요? 당연히 나쁘게 나오죠. 믿음대로 하긴 했어. 성적이 안 좋게 나왔어요. 근데 손, 컨닝을 처음으로 안 해봤어요. 근데 처음으로 뭘 해봤냐? 공부라는 걸 해봤어요. 저는 그때까지 내가 하면 된다는 걸 모르고 자랐어요. 머리가 좋다고 생각도 안 해봤지만 열심히 뭔가를 하면 결과물이 따라온다는 걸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근데 제가 그때 깨달은 게 뭔지 아세요? 아, 사탄은 이렇게 속이는구나. 제가 실력, 그 성적 하나 올리려고 컨닝을 계속했다면 그건 내 실력이에요? 평생 내 실력 안 돼요. 사탄은 그런 식으로 나를 내 실력 안 되게 만들어버려요. 그거에 의존하게 만들어버려요. 근데 비록 작은 실력이라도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 얻어내는 경험을 해보면 된다라는 것이 결과물이 돼요. 저 그때 얻었던 게 하나 있어요. 저 수학 진짜 못했거든요. 그때 공업수학 A뿔을 맞았어요. 나머지 과목은 다시 하나에 몰빵했어요. 하나를 해봤어요. 거기서 A뿔 맞고 나니까 되는구나를 경험했어요. 그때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저한테 뭐라고 뭘 가르쳐 주셨냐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할 수 있구나. 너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너 할 수 있어. 믿음대로 행동해. 내가 믿음 때문에 무언가를 내어줬을 때 실패는 분명 찾아왔는데요. 된다라는 걸 알려주셨어요. 저 그때 이후에 바뀌었어요. 다 공부를 했어요. 컨닝 한 번도 안 하고 공부했어요. 그랬더니 성적은 안 올랐는데 실력은 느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중요한 건 성적이 아니야. 사실 말하면 실력이야. 여러분, 컨닝을 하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내가 뭔가 이루잖아요? 실력이 안 돼요. 계속 그 방법을 써야만 돼. 사탄은 그걸 우리 그 성경에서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냐? 올무라고 해요. 발에 한번 묶이는 순간 그 거짓, 거짓된 행동을 못 버려요. 계속 의지해야 돼. 근데 성경 다른 말로는 이건 뭐라고 하냐? 자유라고 해요. 내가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을 붙들면, 믿음으로 붙들면 더 이상 그 악한 방법에 시달리지 않아도 돼요.
비록 작은 실력으로도 그 실력이라도 그 실력의 결과물들을 경험할 수 있게 돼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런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사랑하라, 맹세하지 말라. 우리가 지킬 수 없는 무언가를 깨닫게 하시면서 반대로 우리에게 말하는 게 너희들은 할 수 없다. 그러나 누가 할 수 있다? 내가 이룰 수, 이룰 것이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실 분이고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의지할 거는 말씀대로 행한 결과물 혹은 내가 말씀을 지켰으니까 내가 지켰다 이게 아니라 말씀 그 자체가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결과물로 인도해 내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비록 말씀 때문에 저처럼 원하는 성적의 결과가 안 나와도 그것이 믿음에 차곡차곡차곡 쌓여가면 언젠간 더 큰 믿음 안에서 여러분들의 결과물을 보여주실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총리가 된 요셉을 부러워해요. 나도 요셉이 될 거야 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물어볼게요. 요셉처럼 십칠 년을 억울하게 살 수 있어요? 근데 요셉의 믿음은 총리가 아니라 십칠 년을 억울, 억울하게 살았던 믿음의 생활인 거예요. 말씀대로 얼마까지 내가 참아야 되지? 얼마까지 견뎌야 되지? 언제까지 지켜야 되지? 이런 고민할지 몰라요. 여러분들은. 조급하니까. 빨리 뭔가 이루고 싶으니까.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말씀은 천천히 이루어져도 반드시 이루어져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역사는 엄청난 시간이 걸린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삶에도 일어나요. 오늘 말씀에 이러, 이 부분을 기억해 봅시다. 말씀에 이게 있어요. 보면 이렇게 돼요. 사십오 절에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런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들이 되리니. 여러분들이 만약 종이고 노예면 시키는 것을 안 하면 쫓겨나거나 버림을 받거나 평가를 받을 거야. 그죠? 근데 아들이면 말씀 못 지킨다고 하나님 어떻게 하죠? 버려요? 안 버려요. 포기 안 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뭘 확증지어서 얘기하냐면 이거예요. 너희 바리새인들은 지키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존재들 틀렸어. 너희들은 뭐야? 이미 뭐예요? 지킬 때도 하나님 아들이고 못 지킬 때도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여러분들 말씀 못 지켜도 상관없는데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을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신뢰하세요. 이런 말씀 못 지켜도 죄 좀 짓는다고 연약해도 괜찮아요. 하나님 반드시 이루었잖아요. 이게 성경 역사란 말이에요. 우리가 믿어야 될 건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을 이루, 여러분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믿음의 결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 제가 얼마 전에 교통대 들어가서 그 대학생 상대로 말할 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럼 말씀 지키는 거 열 번 실패하잖아요? 열한 번 시도하세요. 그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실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얼마나 시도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고 마칠게요. 어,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너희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 살아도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친구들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 무언가를 결단하고 잃어버렸을 때 오늘 말씀처럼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가 볼 땐 아닌 것 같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친구들을 천국에 이르도록, 혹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혹은 세상을 이겨내도록, 혹은 원하는 것을 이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이끄시는 줄을 우리가 더욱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찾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끝까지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